아직 살아계신데도 유언장을 쓰셨다고요? 아직 정정하신데도 집이며 땅을 자식들 이름으로 돌리셨다고요? 자식이 효자 같아서요? 내 새끼니까 한순간 마음 약해져서요? 그런데요. 그 순간 당신의 노후는 끝날 수도 있습니다. 자식에게 재산 미리 주면 생기는 일. 지금부터 꼭 들어야 할 이야기 시작합니다. 일부. 실제 사례. 아들 부부에게 집 넘긴 칠십이 세 김할머니. 우리 아들이 말했어요. 엄마, 이 집은 결국 제 거잖아요. 미리 명의만 바꾸자고요. 그래서 명의 바꿔줬어요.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명의를 바꿔주자마자 아들 부부는 방 하나를 빼버림. 냉장고도 바꾸고 엄마 방엔 에어컨 낭비다며 콘센트 끊음. 결국 일 년 만에 둘째 생기니까 좀 나가달라는 말. 법적으로는 남의 집. 나가달라면 나가야 됩니다. 딸에게 현금 이억 증여한 육십팔 세 박씨 부부. 결혼 준비 힘들다는 딸에게 이억 원 송금. 너무 고맙다 문자 한 줄 이후 삼 년 동안 연락 끊김. 카톡 읽씹, 전화 무응답, 손주는 얼굴도 못 봄. 돈과 사랑은 다릅니다. 친구 잘못 따라하다 망한 고향 친구. 야, 요즘은 부모가 먼저 증여해야 자식한테 고맙단 소리 듣는 거야. 말 듣고 농지와 상가 모두 큰아들에게 넘긴 장씨. 이 년 후 아들은 집을 담보로 대출받고 잠적. 증여는 책임까지 함께 넘기는 게 아닙니다. 이 부. 왜 미리 주면 안 되는가? 첫째, 심리적인 거리감. 재산을 받은 순간 자식들은 심리적 무게감이 사라짐. 이제 부모 역할 다 하셨다는 생각이 들기 쉬움. 부모님, 건강 챙기세요 보다 엄마, 집 보험료는 제가 알아서 낼게요로 바뀜. 정서적 거리도 점점 벌어짐. 둘째, 법적으로 돌이킬 수 없음. 사실 재산을 준 순간 되찾기는 거의 불가능. 돌려줘 하면 자식 입장에선 뭐야? 갑자기 왜? 법적으로는 이미 자식 소유. 실제 판례. 증여 철회 청구 열 건 중 아홉 건은 기각. 셋째, 내 노후가 무너진다. 재산을 주면 돌발 의료비, 요양원비, 생활비 대책 없음. 예상치 못한 상황들 낙상사고, 치매, 뇌졸중 등. 자식이 돕지 않으면 빈곤 노후. 재산은 자식의 것이 아니라 당신 노후의 안전벨트입니다. 삼 부. 자식에게 당하지 않으려면 일. 조건부 증여 계약서 활용. 내가 사망할 때 집을 넘긴다. 조건 매달 용돈 삼십만 원, 병원 동행 등. 조건부로 재산을 넘기면 권리 보장 가능. 이. 유언장 또는 신탁 활용. 자식들 싸우지 않게 미리 유언장을 써두되 변호사 입회 필수.
복잡한 경우 신탁제도 활용하면 본인이 쓰고 남은 재산을 공정하게 분배 가능. 삼. 증여는 최대한 늦게 나눠서 자식에게 줄 건 나 죽고 난 뒤에 혹은 삼분의 일씩 나눠서 오 년에 걸쳐 주는 방식도 추천. 사랑은 나눠줘도 재산은 천천히. 사부. 진짜 자식 사랑은 자립한 부모 되기. 자식에게 너무 기대하지 말고 내 삶, 내 생활, 내 건강을 내가 지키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엄마가 나 때문에 병원비 걱정 안 하시게요. 이런 말보다 엄마가 혼자 잘 살아서 든든해요 라는 말 듣는 게 진짜 효도. 노후 준비 핵심 삼 요소. 돈, 건강, 관계. 자식에게 재산 미리 주면요, 끝이 깔끔할 것 같죠? 근데 그게 진짜 끝일 수 있습니다. 자식이 미워서가 아니라 내 노후를 지키고 자식과 건강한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라도 재산은 내가 정리할 때까지 내 손에 두는 것, 그게 진짜 지혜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많은 정보를 놓치지 않습니다.